안녕하세요, 배우 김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 이입니다.
<laughs> 목소리 갈라져.
<laughs> 목소리 미친년.
네, 오늘은요, 이 파주시에서 아주 핫한 hot place 야당동, 야당역 근처 야로수길 안에 위치한 어,
헛집을 헛집을 왔어, 씨. 멘트
야로수길 안쪽에 위치한 다승 프라임이라는 빌라를 한번 보러 왔어요.
프라임.
아직 지금 준공이 나지 않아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한창 공사 중이에요. 그래도 구경할 수 있는 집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오늘도 내 집을 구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신발을 벗어주세요.
신발 좀 벗고 빨리 빨리. 자, 오! 나 여기서부터 좋아. 빨리 봐봐.
대박이다, 대박이다.
지금 현관이 여기, 여기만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한번 따라 들어와 보세요. 자, 이쪽에 지금 신발장, 수납장이 딱 있고 블랙 색깔로 딱 깨끗하게 딱 있고, 어, 이 안쪽 한번 찍어봐 주세요.
아,
와, 여기 무슨 <laughs> 부티크 샵처럼 이 안쪽까지 있어요 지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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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와,
와, 정말 훌륭하다.
창 넓은 거 봐, 장난 아니지?
어, 환기도 잘 되고 여기를 참 예쁘게 잘 활용하면은 너무너무 멋있는 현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이거 다 따볼까?
집을 들어오면서부터 좀 뭐랄까, 어, 기분이 좋아져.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여기 요거 삼연동 중문인데요. 이거 약간 색깔이 들어간, 약간 선글라스처럼 색깔이 들어간 유리가 되어 있고 깔끔하고 예쁘게 그냥 똑 떨어지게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게. 여기는 블랙이네, 블랙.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이제 오른쪽에 여기가 아마 제일 작은 방인 것 같아요. 방 삼. 어, 어, 근데 진짜 작은 방 아니다.
작은 방이 아니야, 작은 방 아니야.
엄청 크다.
엄청 커.
이게 지금 삼 나왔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여기 사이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어. 아마 자막으로 나올 거예요.
음.
창도 크고, 어, 이 집에 나 그걸 알았어. 여기는 black and white네요. Black and white 컨셉이.
참.
벽지 하얗고 지금 이 창틀 프레임 블랙으로 딱 해놨는데 너무 깔끔하고 어떤 식으로 꾸며도 어, 자기가 원하는 그 디자인이 나올 것 같아요.
센스 있다, 센스 있다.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자 색깔이 black and white.
아, 베이스예요?
깔끔하고 베이스, 베이지 아니에요.
아, 베이스요?
베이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꾸 사장님한테 화를 내게 되네요. 자, 나오자마자 이쪽 화장실 먼저 볼게요. 자, 여기가 메인 화장실인 것 같아요. 우와! 어, 대박 좋아!
어, black and white!
아니! <laughs> 와, 이거 봐봐, 이거 봤어, 이거?
뭔데?
와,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샤워기가 두 개잖아요.
뭐야? 뭔데?
샤워기 두 개. 이, 우리는 솔직히 아이가 없어가지고 모르는데 애들 키우는 집에 가면 솔직히 이거 진짜 유용하잖아요.
응.
같이 진짜 공간도 넓고 애기랑 같이 목욕하기도 너무 좋고 해바라기 꼭지 있고 나는 이게, 이게 있길래 샤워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샤워기 이렇게 있어.
응. 어, 있네.
그리고 여러분 이 센스 봐봐요. 블랙으로 맞췄어, 깔을. 아, 이런 말씀 안 해.
그 너무, 너무 이렇게 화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많이?
색깔을.
물이?
아니, 아, 얼마나 이게 디자인도 생각한 거잖아요. 자, 여기 보고 여기도 이제 턱에 여기 이 가림막이 반쯤 있고 밑에 여기 딱 턱이 있어가지고 건식. 그래서 아마 여기 위쪽에는 요즘에 보일러가 들어와가지고 바닥이 차지 않게 따뜻할 거예요.
아, 진짜로?
응, 따뜻할 거예요.
문도 되게 넓다, 야.
어, 진짜 환기가 잘 되니까 습기도 많이 차지 않을 거고.
창.
뭐 목욕탕은 습기가 제일 문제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어, 너무 커서 근데 좀 부담스럽다, 그 창이.
왜 누가 볼까 봐요?
어.
누가? 아무도 안 봐.
<laughs> 아무도 안 봐.
어, 어우, 너무 예쁘다. 이거 젠다이가 되어 있고 요즘 유행이 젠다이 딱 되어 있고.
야, 비데 준대, 비데. 비데 준대.
아, 비데준대요?
어, 비데 준대.
어, 오, 옵션 좋아, 옵션 좋아. 그리고 컬러를 너무 섬세하게 잘 맞춰놨어. 자, 화장실에서 나와가지고 살짝 대각선에 있는 어, 방. 여기가 방 이. 어, 여긴 더 크네.
더 커, 더 커.
응, 방 이도 더 크고요. 아, 요즘 이게 지금 요즘 최근에 나온 등이야. 내가 알아. 엘이디, 엘이디 등인데 아주 얇아가지고 심플하게 천장에 딱 붙으니까 층고도 높은데 조명을 이런 식으로 설치하니까 방이 훨씬 더 개방감 있고 넓어 보이죠. 자, 와, 여기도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죠? 테라스 창이라 그러나요? 베란다 창. 뭐 이런 큰 통창을 써가지고 위, 위에서 아래까지.
여기서 베란다 나갈 수 있어요. 이게 원래 공사중, 공사중.
아, 여, 여기, 아, 지금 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저기 바깥이 테라스가 된대요.
야, 테라스, 테라스.
테라스가. 어, 되게 좋네. 어, 이 작은 방도 너무너무 크고 잘 만들어졌고요. 아, 자, 이거 사용할 때 이게 그렇게 큰, 큰 수납장은 아닌데 뭐 바로바로 이- 입고 들어온 옷, 옷이라든지 그런 옷가지들을 그냥 바로바로 정리할 수 있는, 자주 입는 옷들을 정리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쪽 나가서 도망가려도 못 도망가겠다. 지금 빙수 너무 계속.
그리고 여기 각 방마다 아까 그 작은 방에서도 있었지만 개별 난방, 이거 온도 조절기라고 했죠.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어가지고 각 방마다 온도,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복도식의 방들, 방 두 개의 화장실을 딱 지나서 오면은 어, 이제 거실과 주방이.
어, 진짜 좋다.
나 어떡하지? 나 사실 우리 집에 만족하고 살고 있는데 너무나 여기 살고 싶다.
진짜 좋다.
그쵸? 남의 집이 자기 집처럼 잘 앉아있어. <laughs> 아, 여기 거실이 가로가 사, 사천칠백이래요.
가로가
그러니까는 이게 화면상으로는 좀 작아 보일 수 있으나 얼마나 넓은지 가늠이 되시죠? 굉장히 넓고 지금 사 인용 소파, 오 인용 이렇게 접어서 오 인용 소파가 들어갔는데 거의 이게 뭐 있는 듯 없는 듯 한 것 같, 한, 한 정도로 너무 넓어요.
진짜 넓다, 진짜 넓다.
공간이. 음, 공간이 너무 넓고. 나 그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자, 프레임 블랙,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아우 정말 이 프레임 블랙 있잖아요. 이 블랙 프레임으로 이 통창 이거 자체가 이 베란다 창이 어, 내 생각에는 이 사이즈가 maxi야. 근데 바닥까지 바닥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음, 음. 이 커튼도 예쁘다, 이거.
아니 커튼은 주는 게 아니니까.
봐봐. 아, 예뻐서 그래.
그래. <laughs> 나중에 지, 하, 사서 하세요. 나 앵글 좀 가리켜주고.
<laughs> 알겠어.
그래가지고 이 통창이 maxi예요, maxi.
아, 춥다, 추워.
바닥까지 있고 이 천장까지는 아니지만은 아마 이 정도면은 아마 베란다 창 중에 가장 큰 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열려 있으면은 가뜩이나 넓은데 더 확 넓어 보이죠.
그래.
그죠?
뻥 뚫렸다, 뻥 뚫렸다.
어, 확 넓어 보이고.
어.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artwork. 전 사실 이렇게 블랙, 이 블랙 벽이, 까만 벽이 이런 느낌을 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근데 이 집이 넓어서 더 이게 더 세련돼 보이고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 까만 거 웬만한 데 크기는 아니면 못 쓰거든.
어. 그죠?
음.
좁은데 하면은 이게 너무 답답해 보이고 집이 어두워 보이잖아요.
좁은 데는 쓰면 난리 나. 어.
근데 어, 블랙 벽으로 딱 되어 있고, 바닥은 이게 뭔지 아시, 아, 아실까요?
난리 나지, 난리 나. 아까 뭐라고 했는데.
<laughs> 네, 이거는 자, 같은 타일인데 폴리싱이 아니라 포세린, 포세린이라는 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건 폴리싱, 광택이 있는 건 폴리싱, 그 다음에 광택이 없는 건 포세린.
어, 줄눈까지, 줄눈까지 해놨어, 줄눈까지.
장점은 어, 미끄럼, 좀 약간 폴리싱에 비해서 미끄럼이 덜하다고 그래야 되나? 미끄러지지 않아, 잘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고.
그래.
자, 여기 나, 나 정말 여기 너무 그런 것 같아. 이거 스카이캐슬 같은.
어, 야. 이거 그 뭐지? 요즘 펜트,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비올레. <laughs> 그죠? 펜트하우스. 그 가까이 가, 요즘 최근 걸로 하면 펜트하우스. 어, 멋있다 진짜.
아, 야, 너무 럭셔리하다, 진짜.
이 지금 상판 대리석에 이 아일랜드 탁자는 이렇게 큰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 크다.
이거 천연 대리석이야, 천연 대리석.
이 몇 명? 아, 천연 대리석.
천연 대리석, 천연, 마블 대리석이래.
아, 천연 마블링 대리석이라고. 근데 진짜 상상 이상 진짜 크고, 이게 어떤 잔치를 벌려, 잔치라고 하니까 너무 옛날 사람 같아. 이게 파티 벌려도 될 정도로 진짜 크고.
이것도 밑에 또 수납 공간인 거 아세요?
아, 그러네.
여기. 어, 여기.
아, 이게 이 넓다 보니까 반 나눠서 앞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납을 할 수 있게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나, 난, 난, 난 요거 꼭 얘기해줘야 돼요. 나 이거 너무 지금 색감도 너무 예쁘죠? 요즘 유행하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자, 이 냉장고를 지금 준공이 아직 안 떨어졌잖아요. 지금 만약에 빨리 발빠르게 분양을 받으시면 이게 그냥 이거, 이거 준대요.
공짜, 공짜.
옵션으로. 진짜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욕심 낼 것 같아요. 어차피 집을 구해야 되면 너무 예쁘고 집도 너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심지어 이걸 줘. 이걸 준다고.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그죠?
어.
하나하나 구석구석 신경 안 쓴 데가 없어. 주방벽 자체도 지금 그, 그 포세린 타일 지금 벽 아트월랑 똑같이 연결해가지고 통일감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자, 여기 또, 또, 또 봐, 뭐, 이 최신형 엘지, 어?
아, 여기 진짜.
퓨리케어 정수기. 자, 이거를, 이것도 냉장고랑 같이 준공이 떨어지기 전에 분양을 받으시면 옵션, 옵션이라고 합니다.
야, 분쇄기, 분쇄기도 있다, 분쇄기.
아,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 이거 음식물 처리 아니야?
대박. 이거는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음식물 처리기는 정말 선물 같은 물, 물, 물건입니다.
맞는가?
요물이에요. 진짜 이거 너무 편하고요. 특히 여름철에는 진짜 내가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나 싶을 정도예요.
정수기 딸려 있는 거야, 지금?
개수대가 지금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보, 이거 더 큰, 이 좀 더 큰 개수대, 작은 개수대. 와, 여기는 무슨, 여기는 그거 같다. 진짜 고급 레스토랑 셰프가 쓰는 막 그런 주방 같다.
야, 이거 정수기를 이렇게 되게 고급지다. 이거 정수기네.
그 정수기 얘기할 때 얘기했어요.
아, 그래? <laughs> 못하지.
그리고 이제 주방창이 지금 거실창하고 마주보고 있는데 나 이렇게 큰 주방창은 처음 봅니다.
아, 진짜 지금.
어, 어떤 음식을 하고 뭐 그 냄새 때문에 걱정할 일이 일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막 다 열어놓으면 그냥 막, 어, 앞뒤로, 어, 어, 앞뒤로 막 쫙쫙 빠지는 거지.
그리고 맞통풍 창이어가지고 막 장난 아니죠. 샥샥샥샥 막 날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이제 주방 끝을 딱 오면은 또 이렇게 이 선글라스 같은 약간 색깔이 들어간 유리 삼중 삼연동 중문, 중문 같은 거 딱 열면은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에 딱 오니까 나 진짜 이거 보이세요? 아, 요거는 옵션 아닌, 옵션 절대 아니랍니다. 요거 세탁기 그냥 이런 거는 지금 구경하는 집이라서 배치를 해놓은 거고, 이런 선반 같은 것들이 너무 딱딱 깔끔하게 똑똑 떨어지게, 그것도 이 집의 컨셉인 black and white 컨셉을 딱 맞춰가지고 위아래로 딱 이렇게 해놓고, 여기 수납장 같은 게 있으면 진짜 좋거든요. 아무리 다용도실이지만 깔끔한 게 좋잖아요. 사용하기도 좋고 보일러도 있고.
그 여긴 뭐 들어가나?
어, 원래는 여기가, 여기도 지금 배수관 뚫어놓은 거 보니까는 그냥 뭐, 뭐 이거 뭐지? 큰 세탁기 같은 거 뭐 그런 거 놓게 되어 있는데, 여기 어, 어, 아니면은 지금 사실 저렇게 냉장고가 있어도 냉동고를 따로 쓴다거나 아니면 김치 냉장고를 두 개 쓰는 집도 있어요.
아, 여기다가 일자 세워버려도 되겠다, 그치? 얘들을? 응. <gasps> 어머, 무슨 김치만 먹고, 김치만 먹고 살아?
가족이 많으면. 네, 근데 그런 거 놔도 되고, 여기에서 지금 턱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빨래를 해도 돼. 손빨래, 손빨래. 손빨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된 것 같아요. 요런, 요런 것도 사실은 진짜 별거 아닌데 표, 포인트예요. 왜냐면 집에 이 집을 지으실 때 디자인하신 분이 딱 맞추신 거예요. 이 블랙이잖아요. 지금 이런 버튼들이, 이 콘-, 콘센트라든지.
그니까.
이게 흰색이었어 봐요. 진짜 이거 아니거든요.
아, 꼴 보기 싫겠다.
그지, 꼴 보기 싫지. <laughs> 자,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넓은 거 봐라, 넓은 거 봐라. 이야, 진짜 넓다.
진짜 넓다. 진짜 넓다.
와, 뭐 이렇게 넓어?
음. 와, 지금 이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 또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는다는 거는 진짜 넓은 거야.
응. 진짜 넓어.
아니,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고, 이 지금 현재는 모든 방에 지금 다 있었잖아요.
응, 응.
에어컨이 네 대가. 근데 사실 실제 매물은 안방과 거실.
아,
준공 전에 만약에 분양을 받으시면 그렇죠.
다 설치. 많이 준다, 많이.
나는 진짜 준공 전에 나 분양한다. 나 진짜 이 집 너무 마음에 들어. 내가 살고 싶어.
많이 준다.
어, 봐봐요. 에어컨 두 대, 비스포크 냉장고, 정수기.
그러니까.
근데 다 고급진 거야. 진짜. 돈으로 따지면 그게 얼마야?
아, 백천만 넘잖아.
아, 이거는 행거가 있지만 연출용이고요. 이거는 본인이 이제 이 공간을 알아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경하는 집이라서 연출용이고요. 어, 파우더 룸으로 어, 쓰라고 만든 것 같긴 한데.
아, 여기다 거울 설치만 하면 돼. 사실.
아, 그걸 안 달아주는 거야.
설치를 해줄 수도 있지. 우기면.
아, 우기면.
아, 우기면.
한번 필요하시면 우겨보세요.
어.
<laughs> 어, 어, 어.
저것도 달아줬는데 이것도 안 달아줬는데 준공 전에 우기면 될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이거든요. 안방 욕실. 여기도 봐봐. 여기도 되게 공간이 되게 커. 공간이. 그니까 진짜 무슨 저 메인 욕실 가가지고 굳이 내가 막 샤워를 하고 그럴 필요 없이 안방을 쓰는 사람이 안방에서 이 욕실을 쓰면 되고. 음. 어우, 좋아. 넓고. 어, 여긴 또 이렇게 문이 어, 공간 활용을 위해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지요.
어.
어. 또 안방에도 지금 간접등도 돼 있고 지, 그것도 돼 있어. 거실도 아닌데. 음. 여기까지 다승 프라임을 한번 구경해 봤는데요. 사실 오늘도 지금 준공도 안 났는데 저희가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사실 촬영이 어떻게 되는지 저도 정신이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 정도로 좀 이건 아마 보시는 분들은 진짜로 욕심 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욕심이 너무 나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복층부터 해서 기준층, 그 다음에 다양한 평수들을 구경하시고, 어, 지금 아직 준공 나기 전에는 많은 선물들이 옵션으로 따라가니까 또 그 부분도 한번 염두에 주시고 하시면 좀 경제적인 또 집 구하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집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좀 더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네, 근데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오셔가지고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집들을 보러 다니면서 요즘 좀 눈이 높아지고 있는데, 어, 단연, 단연 진짜 어, 지금까지 이때 이거, 이겁니다.
음. 최고예요, 최고.
어, 어느 날 좋은 날 하루 잡으셔가지고 연락 주시고 오셔서
투어 다닙시다, 투어.
네, 이분과 투어 다니시면 재밌을 거예요. <laughs> 자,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